저는 한국과 중앙아시아의 산업협력의 방향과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박지원이라고 하고요. 저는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에서 유라시아 지역 경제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먼저 중앙아시아 국가들의 제조업 육성과 산업 다각화 수요에 대해서 대응하는 측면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아시아 국가들은 원유나 천연가스, 또 광물 같은 원자재에 의존하는 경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산업 다각화 측면의 협력 수요가 매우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산업 다각화를 통해서 자국 경제의 안정적인 성장을 도모하고 경기 변동성을 축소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원자재 의존 수출 구조의 고착화가 되어 있는 자국 경제 구조를 제조업 육성을 통해서 체질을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에 카자흐스탄 2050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이것은 경제 실용주의를 기반으로 해서 자원 위주의 경제 성장 정책에서 제조업 위주로 성장 정책을 변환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우즈베키스탄의 경우에도 2017년부터 2021년까지 국가 발전 전략을 통해서 기존의 경제 성장 정책에서 탈피해서 농수산 가공이라든지 제약산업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제조업을 육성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투르크메니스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2018년부터 2024년까지 사회경제 국가 발전 계획을 통해서 산업을 다변화시키고 수입 대체화를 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에 대체할 수 있는, 한국이 대응할 수 있는 강점은 무엇일까요? 한국은 아시다시피 제조업 분야에서 상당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원하는 제조업 분야에서 기술을 제공할 수 있고 또 산업 측면에서 여러 가지 기업들의 협력도 가능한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류라든지 이런 수입 대체 분야에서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원하는 부분에 있어서 적정 기술을 제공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중앙아시아 국가들과 한국과의 이런 제조업 분야에 있어서 적정한 기술과 산업 분야에서 협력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과 중앙아시아의 두 번째 협력 분야는 농업과 스마트팜 분야가 되겠습니다. 중앙아시아 국가들은 농업 부문의 생산성을 제고하고 재배하고 있는 작물의 다각화를 통해서 수출을 확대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농업 부문의 생산성 확대 그리고 제품 경쟁력을 갖춘 작물 재배를 활성화함으로써 대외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노력하는 것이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농산물과 식품류의 대외 수입을 축소하고 이를 통해서 이들 상품들의 수출을 증가하고자 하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사실 중앙아시아는 목초지와 사막이 많은 특성이 있기 때문에 1년 내내 작물을 재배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런 재배 여건에 구애받지 않은 안정적인 농작물 재배 환경에 관심이 있고 이것이 곧 스마트팜에 대한 관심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농작물 생산성 향상과 또 스마트팜 분야에서 경험이 풍부합니다. 품종 개량을 통해서 농업 생산성 향상 기술과 또 IoT, 빅데이터 등 ICT 기술을 기반으로 한 스마트 농업 개발 부문 이런 데서 굉장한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죠. 특히 우리 농촌진흥청 같은 경우는 아프리카 등지에서 이런 스마트팜 사업을 통해서 시범 사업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경험이 매우 풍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2013년 이후에 이래에 우리나라 기업들은 이 농식품 ICT 융복합 확산 대책을 마련한 이후에 농업 분야에서 스마트팜의 어떤 본격적인 현장 확산을 추진해왔고 이에 따라서 스마트팜 도입 농가가 굉장히 증가하는 그런 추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양국의 협력 방안으로는 한국의 집약적인 영농 기술을 전수하고 또 농업 인력 개발 경험을 전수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또한 공동의 R&D 생산 그리고 농산품을 상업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진출을 위해서는 우리 기업의 단독적인 진출보다는 이 관련된 기관들이 한꺼번에 힘을 모아서 진출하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앙아시아 지역에서는 농업부 그리고 관련 연구기관 그리고 협회가 관련될 수 있고요. 한국 측에서는 관련 민간 기관을 중심으로 해서 농촌진흥청, 농업기술실용화재단, 그리고 농수산식품유통공사 등의 관련 협단체들 그리고 기업들이 공동으로 중앙아시아에 진출하고 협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보건의료산업 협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건의료산업 분야에서는 한국과 중앙아시아 간에서 몇 가지 협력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앙아시아 지역에서 전문 인력이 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국내에서 전문 인력이 부족하고 또 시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국 의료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한 중앙아시아 정부들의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각 국가들이 중앙아시아에서 자국의 의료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한 국가 차원의, 즉 정부 차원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자국 내에서 의료 격차와 장비가 굉장히 많이 노후화가 됐다는 것입니다. 도시와 또 지방 간의 의료 격차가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국민들이 체험하는 의료 서비스의 질이 격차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정부가 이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또 장비가 많이 노후화됐기 때문에 국민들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국민적인 의료에 대한 어떤 관심이 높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생활의 질이 높아지고 경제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서 국민들이 자기 자신의 어떤 의료 서비스에 대한 기대하는 것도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응하는 한국의 어떤 역량 및 협력 필요성을 보시면 한국 같은 경우는 동북아 지역에서 의료 관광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는 아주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의료 서비스도 서비스의 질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ICT와 연계한 의료 기술의 성장도 매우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측면에서 양국의 협력 수요가 또 협력의 수요에 대한 또 대응이 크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존의 의료 관련 한국과 중앙아시아 지역의 어떤 협력 현황을 보시면 이미 수년간 한국과 중앙아시아 지역에서는 의료 서비스 관련한 협력이 있었습니다. 이미 지난 2015년에 한국보건복지부와 우즈벡 보건복지부 간의 보건의료 협력 약정이 체결되었고요. 2017년에는 양국 정상 간의 보건 분야 실질적인 협력 증진을 위한 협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또 2018년에는 한국 부총리의 우즈베키스탄 방문 시에 우즈벡 국립의료복합단지 건설을 위한 MOU를 체결하고요. 보건 전문관 파견 그리고 응급의료체계 강화 사업 착수를 위한 MOU 체결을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상황에서 한국의 코로나19 대응 전문가를 우즈베키스탄에 파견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어떤 의료 서비스 협력을 보면 대체로 무상 지원하는 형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 우리 병원들이 이 중앙아시아 국가들에 진출을 해서 환자들을 돌보고 또 아니면 환자들을 한국에 받아서 한국에서 치료를 해주는 그런 형태의 서비스가 많았죠. 하지만 앞으로는 여기서 좀 벗어나서 무상 서비스에 더해서 우리 의료기기의 수출이라든지 우리 의료기기를 현지에 생산해서 현지에서 판매하는 것이라든지 좀 더 의료 서비스와 연관된 분야로 우리의 협력 분야를 좀 넓혀갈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ICT 협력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CT 분야는 다른 어떤 분야보다도 최근에 중앙아시아 국가들의 협력 수요가 크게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최근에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각국에서 디지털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면서 이 부분에 대한 수요가 커지고 있는데요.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는 디지털 카자흐스탄이라는 국가 차원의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디지털 분야 그리고 디지털과 관련된 신산업 분야에서 한국과의 협력을 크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도 2017년부터 2021년까지 우즈벡 경제발전 시행 전략을 통해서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또 복지를 개선하기 위해서 ICT와 IoT 기술을 적극적으로 접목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또 정부는 대통령 직속의 국가 프로젝트 관리청을 설립하고 이를 통해서 디지털 기술의 도입과 운영에 대한 전권을 갖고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과 카자흐스탄 모두 최근에 전자상거래가 매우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전자상거래와 관련한 기술들, 그리고 이와 관련한 시장들, 이와 관련한 수요들이 매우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블록체인 기술과 또 암호화폐와 관련한 이런 기술들을 협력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잘 아시다시피 한국은 디지털 경제의 구현을 위해서 통신망이 이미 모두 구축이 되어 있고 디지털과 관련한 기술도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 따라서 통신망 구축 그리고 보안 등의 분야에서 기술 우위를 갖고 있고 이 분야에서 중앙아시아 국가들과 협력할 수 있는 여지가 매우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한국의 다양한 민간 기업들 그리고 정부 차원의 기업들이 모두 협력을 해서 함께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과 중앙아시아의 산업협력의 방향과 과제에 대해서 중앙아시아의 수요와 한국의 대응 측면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말씀드린 산업들은 앞으로 굉장히 전망이 밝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